그리고 본인은 사업을 하셔야 될 어떤 그런, 그런 재성을 가졌습니다. 어, 사업할 거고 마음 공부 좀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돌아다니시는 거 좋아하시잖아, 본인이.
네, 역마살이 끼는가 뭐 이렇게 돌아다니
아, 돌아다니는 거 좋아할 것 같아요.
한 군데 못 있습니다.
어, 그건 나쁜 거 아닙니다. 그리고 좀 발산하세요. 저 도화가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 저 닭이 도화고 그 토끼는 그게 준도하네. 그러니까 발산을 좀 하시고요. 바닥이, 바닥이 좋다. 바닥이 밑에 여기까지는 좋은데 몇 살이고, 어, 오십네 살까지 좀 보십시오. 오십네 살까지 보시고요. 어?
예,
그러면 그 말년에, 말년까지 사람은 좀 끌겠네. 기운은 좀 약하고요. 자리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. 조금. 음. 자식은 있습니까?
예, 있습니다.
음. 몇 명이나 있습니까?
둘이요.
아, 둘이 있습니까?
네.
어, 아들 하나, 딸 하나.
아들 하나, 딸 하나.
아, 오케이. 어.
근데 제가 안 키우거든요.
뭐 누가 키워도 뭐 자식 있으면 됐지 뭐. 뭐 어디 가든 하늘 아래 있겠지. 뭐 땅에 있는 거 아니잖아.
예, 예,
살아 있잖아, 그죠? 됐습니다. 살다 보면 뭐 키울 수도 있고 누가 키우면 어때? 우리도 뭐 아가 공은 아니지만 뭐 팔 년 엄마 키우고 팔 년은 또 내가 키우고 팔 년이 뭐야?
예.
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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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봤어요. 하늘 아래 있으면 됐지.
아니,
그건 뭐 중요합니까? 본시 본인은 너무 섬세하다.
아니, 십팔 년 정도 키웠으면 됐지 않냐?
예. 그런 거 안 중요합니다. 그냥 마음만 있으면 돼. 세상살이는.
예.
하다 보면 멈출 수도 있고 과음도 보낼 수도 있고 뭐 놔주면 되지 뭐 부모가 뭐 필요합니까? 안 그렇습니까? 그래 생각하면 됩니다. 그리고 본인이 섬세하고 예민합니다. 예민하고요. 어? 저, 저, 그리고 본시 고결한 사람이다. 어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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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덕이라 하는 가지기 힘든 게 세 개나 있으니까 그렇게 흉사를 막아주고 지금까지 어, 본인이 잘 살고 있는 거예요. 그래 미지 너무 강하다. 폐대장 쪽으로 그 담배 태우면 안 돼. 폐대장 쪽으로 이 무조건 주의합니다. 이 밑에도 전부 다 이게 이 합을 치면서 금으로 다 만들어 버렸거든. 그렇게 마지막 시주에 있는 저 야생화가 좀 불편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예, 꼭 폐대장 쪽은 자주 검사를 하십시오.
어.
특히 폐 쪽으로는 씨디를, 씨티를 한번 찍어보기를 강력하게.